우리 아기 이런 음식 급여 중이신가요? 밀옥수수 가루가 들어간 저가 사료, 강아지용이라고 표시된 요거트 간식, 기름진 오리고기 껍질 간식. 그렇다면 지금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이 음식들이 바로 강아지 대변 실수의 숨은 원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분명 배변 훈련을 다 했는데 거실에 변을 보는 우리 아이, 침대 옆 현관 앞 카펫 위까지. 보호자는 당황하고 속상합니다. 왜 이럴까? 배변 훈련 실패인가? 하지만 이건 훈련 부족이 아닙니다. 강아지가 먹는 음식이 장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있는 겁니다. 첫째, 밀옥수수 기반 사료. 소화 흡수율이 낮습니다. 장에 잔여물이 남아 설사를 유발합니다. 곡물 알러지가 있는 아이는 더 위험합니다. 결국 대변 실수로 이어집니다. 둘째, 강아지용 요거트 간식. 유당이 완전히 제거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유당 불내증 강아지는 설사와 구토를 겪습니다. 결국 제자리에서 변을 못 참고 실수하게 됩니다. 셋째, 기름진 간식들. 오리고기 껍질, 기름진 소간, 고지방 트릿. 이런 음식은 장 운동을 과도하게 자극합니다. 갑작스러운 배변 충동을 만들고 예고 없이 대변 실수가 발생합니다. 넷째, 고칼로리 에너지바 타입 간식. 활동량이 적은 아이가 먹으면 장내 에너지 과잉이 발생합니다. 변이 불규칙해지고 장시간 참기 힘들어집니다. 다섯째, 저질 건조고기 스낵. 방부제와 염분이 많은 제품. 장내 유익균을 파괴합니다. 변이 묽어지고 불안정해지며 결국 대변 실수로 이어집니다. 대변 실수는 단순한 습관 문제가 아닙니다. 소화가 안 되는 성분, 장을 자극하는 지방과 나트륨, 이런 것들이 원인입니다. 강아지는 변을 참지 못하고 결국 집안 여기저기에서 실수로 표현하게 되는 겁니다. 마무리 보호자 주의. 강아지가 대변 실수를 반복한다면 무엇보다 먼저 급여 음식을 확인하세요. 오늘 말씀드린 음식들을 절대 주지 않는 것만으로도 아이의 장 건강과 배변 습관이 크게 달라집니다. 단 증상이 작고 변이 불규칙하다면 반드시 동물병원 진료를 권장드립니다. 음식 문제를 넘어 질환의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많은 보호자님들이 걱정하는 행동, 산책 중 과민 반응 보이는 행동, 그 행동에 연결된 절대 급여하면 안 되는 음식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반려견 건강을 지키는 올바른 정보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